유전 감식 분야의 대표 기업 주식회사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를 소개합니다. 이천십이 년 설립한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는 기술표준원 한국인정기구로부터 콜라스 국제공인 시험기관 인증을 받은 공인된 유전자 검사기관입니다. 한국유전자검사평가원으로부터 십일 년 연속 A등급 검사기관으로 인정받는 등 국내 최고의 유전자 검사기관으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그동안 수많은 현장을 찾아다니며 유전자 감식 분야를 연구해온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에서 아주 특별한 상품을 개발했는데요. 닥터베베 디엔에이 테스트는 가정에서 유전자 정보를 보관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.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얻은 정보를 디엔에이 도장칩 내부에 저장하여 소중한 우리 아이를 지킬 수 있는 이십일 세기 첨단 생명과학 안전제품인데요. 닥터베베 디엔에이 테스트는 개개인의 유전자 정보가 꼭 필요한 경우를 대비하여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에서 오랜 시간 준비 끝에 개발한 제품으로 디엔에이 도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도장에는 개인의 출생띠가 표시되어 백일, 돌 등의 출생기념 선물 혹은 개인 인감도장으로 선물하면 아주 좋습니다. 닥터베베 디엔에이 테스트 구매를 신청하면 디엔에이 테스트 키트가 배송되는데요. 디엔에이 유전자 검사 신청서 및 동의서를 작성하고 디엔에이를 검사할 수 있는 구강세포를 채취한 뒤 시료와 신청 서류를 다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. 접수가 완료된 후 근무일 기준 칠 일 이내에 디엔에이 검사를 하면 고유의 정보가 담긴 디엔에이 도장이 완성되는데요. 유전자 분석이 끝나면 유전자 정보칩과 출생한 연도띠가 새겨진 디엔에이 도장과 증서, 국제공인 유전자 분석 시험 성적서까지 모두 배송받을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선물이 되는 디엔에이 도장 안에는 이름, 생일, 성별, 혈액형, 유전자 정보 등이 들어있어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유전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에서 디엔에이 테스트 앱을 다운받은 후 엔에프씨 기능을 켜고 도장의 로고 부분을 스마트폰에 인식하면 검사 대상자의 인적사항과 유전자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. 세계 최초로 개발된 디엔에이 도장은 다수의 특허증을 통해 그 진가를 인정받았는데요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단 하나의 선물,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의 디엔에이 도장으로 우리 아이의 소중한 유전자 정보를 지켜주세요.